저들은 어? 내가 열심히 이 나라를 위해서 어? 열심히 뭔가 하려고 했는데 왜 나를 탄핵을 시키고 파면을 시키고 어? 나를 감옥에 넣으려 하나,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여기 어? 그자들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면요, 이거는 수준이 하늘과 땅이야. 그러니까 솔직한 얘기로 제가 맨날 이런 얘기 하는 거, 어? 국짐당 세계에서 제일 수준 낮은, 음? 사람들로 치면 대한민국에 태극기 들고 다니는 이칙들이 제일 수준이 낮다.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수준 높은 국민들이라면 여기 이렇게 있는 어? 촛불 집회 응원봉 들고 있는 이 사람들이 세계에서 제일 수준이 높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세계에서 제일 수준 높은 국민들과 제일 수준이 낮은 국민들이 대치를 하고 있다. 응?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